<clears throat> 안녕하세요. 콜라입니다. 2월 17일 수요일 방송 시작하겠습니다. 잘 계셨나요? 마이너스 2.21, sk디앤디 마이너스 0.97. 한국정보인증 플러스 25.36. 우! 우! 아 뭐야, 왜 웃음 표시를 해? 아 잠깐만요. 제가 흥분했어요. 우! 케인사인 플러스 6.32. 제가 말했죠. 케인사인 1800 가야 된다고. 얘는 캔들로 쫙. 아 그래서 어제 이 그림 나오면 이상한데, 와 케인사인 고맙습니다. 누구한테 고맙다고 한 거지? 아무튼 아 한국정보인증 와 대박이죠. 여러분 이제 이 정도면 응원단장 할 만하지 않나요? 한국정보인증 다 죽어가던 거 제가 살리겠습니다 하고 나왔는데, 아, 잘난 척하는 거 아니고요. 여러분 웃으라고 한 얘기인데 화내지 마시고요. 자, 케인사인 제가 응원하겠습니다. 아 응원 잘하죠. 자, 케인사인은 오늘 내일이 마지막 방송. 왜냐면 이게 안 보는 것 같아요. 사람들이. 이 종목 갖고 있는 분이 없나 봐요. 뭐 댓글에 케인사인에 대한 얘기가 한마디도 없어요. 예. 그리고 뭐 어느 정도 올라갔으니까 한국정보인증은 마지막 방송이 아니에요. 왜요? 제가 보유하고 <laughs> 있거든요. 얘는 제가 보유 중이라서 네. 계속 리딩을 해야지 제 건데. 케인사인 저는 아직 안 갖고 있고 응원만 했고, 한국정보인증은 응원하다가 어쭈 얘 좀 가져야 되겠는데 라는 타이밍이 와서 산 거고요. 네. 넷마블도 저 없어요. 넷마블은 제가 움직임 얘기했잖아요. 제 움직임대로 살짝 가고 있는 건 맞아요. 맞죠? 인정해 주셔요. SK디앤디도 갈 거라고 저는 믿고 있고요. 이 위치가 위험한 위치도 아니고요. 그래서 시즌2 이제 시작한 지 한 달 됐거든요. 한 달 됐는데 오늘 제가 좀 꽤 잘했어요. 덴티스트 먼저 보면 상한가 쳤죠. 근데 제가 덴티스트를 이때 샀거든요. 이때 이거 빨간 이게 핑크가 살 이거 이게 파란색 보이죠? 매도 1차 매도했어요. 왜냐면 비중이 얘가 제가 비중 큰 게 좀 4개가 있거든요. 그 중에 하나예요. 네. 그래가지고 1차 매도했고요. 네. 50% 했습니다. 과감하게. 내일 올라가든 내려가든 전 상관없고, 또 여기까지 와서 팔아도 이미 벌었으니까. 그리고 오늘 얘랑 덴티스트랑 한국정보인증은 이따 얘기하면 되니까, 파미셀도 타이밍 보면 이때 최근에 샀죠? 근데 갑자기 뛰어서 오케이 1차 매도.
2차 매도 얘 이제 몇 프로 없어요. 얘는요. 2차 매도까지 들어가서 그냥 목표 한 만큼 와서 또 타이밍 잘 잡고 잘 팔아가지고 네. 얘 뭐 지금 그림 좋잖아요. 한번 이제 맞으러 오겠죠? 그때 또 이제 매수하면 되니까. 아무튼 파민셀 또 오늘 수익권 들어왔고, 그리고 아이즈비전도 얘는 좀 많이 못 먹었어요. 아이즈비전도 제가 여기서 사서 여기서 1차 매도했고 5% 조금 넘긴 걸로 알고 한 6% 정도 먹은 것 같은데, 네, 이거 수익 내서 현재 가고 있고, 그리고 GNC 에너지도 제가 오늘 이 타이밍에 잠깐만 얘 여기 맞고 올라갈 것 같은데 해서 미리 선점했어요. 이거 3개 횡보하는 거 보고 그 타이밍 맞고 오늘도 괜찮게 반응해서 제가 얘도 좀 매도했고요. 네. 그리고 한국정보인증도 제가 야 이제 움직일 것 같은데 라고 했는데 단 며칠 만에 이렇게 올라가서 지금 1차 매도한 상황이고요. 아직 보유 중입니다. 이것도 50% 했고요. 그래서 시즌2 시작한 지 한 달 됐죠? 1월 25일 날부터 시작했으니까요. 약 한 달 됐는데 시즌2 목표한 수익은 조금 온 것 같아요. 네, 제가 목표한 것보다 더 왔고 아직 갖고 있는 것도 있잖아요. 네, 아무튼 방송 재밌게 하고 있네요, 여러분. 자, 넷마블입니다. 넷마블은요, 일단은 여기까지는 올 것 같다고 얘기했죠. 제가 방송 시작할 때부터 여기 맞고 올라가지 않을까. 만약에 여기 뚫리면 61선 맞고 하지 12만 원까지 다시 온다는 거는 거의 말이 안 된다라고 얘기를 한 상황이고요. 네, 그러면 저는 이제 타이밍을 이때 잡을지 이때 잡을지 봐야 되는데 그거는 조금 더 보겠습니다. 네. 그래서 저는 여기서 맞고 올라가는 게 가장 이상적인 거, 21선 맞고 올라가는 게 왜? 그러면 뚫을 수 있지 않을까? 여기 지금 못 뚫었죠. 저항받았죠. 근데 캔들은 넘어갔잖아요. 그래서 13만 원, 13만 한 정확하게 봅시다. 지금 딱 단 상황이니까요. 조금 내일까지도 좀 하락이 있으면 1차 담아도 될 것 같은데, 네. 그건 조금 더 지켜볼게요. 네. 왜냐하면 바로 이렇게 V자로 올라갈 것 같진 않아 가지고, 조금 횡보하다 가겠죠? 한 2, 3, 4, 2, 3, 4에 이렇게 이렇게 그 느낌? 이렇게 바로 지금 이렇게 확확 V자로 간 적이 없으니까 여기서 바로 제가 말한 V자는 이런 거예요. 설명 또 해드릴게요. 갑자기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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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진 않겠죠? 이런 V자는 안 나올 거 아니에요. 가능성을 얘기하는 거예요. 가능성을. 이런 식으로 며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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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고 올라갔잖아요. 그래서 그 타이밍 잡는 거예요. 저는. 얘의 성질이 그런 성질이 많아가지고. 네. 주봉은 잘했는데, 야, 주봉 어려운 거 했거든요. 이거 뚫었어요. 그런데 이제 조건이 있어요, 여러분. 이걸 뚫어도요, 파란색으로 뚫으면 안 되고 이 뚫는 시점이 빨간색이 돼야 된다고. 그러면 더 올라갈 가능성이 커요. 전 그냥 설명 안 하잖아요. 항상 보여드리면서 설명하잖아요. 그거 아니요, 확률을 얘기하는 거니까. 확률을 얘기하는 거니까. 한 16년 동안 차트쟁이만 했다고 했잖아요, 여러분. 그래서 넷마블 저도 이제 한번 타이밍 잡아야 되는데 제가 조금 원하는 건 원래 여기였어요. 이렇게 그림. 여기 1층, 여기 2층 만들어서 2층 가야 되는데 현 상황은 그 어제 말한 것 같아요. 여기 천장, 천장, 천장 뚫었어 라고 했는데 바닥을 다져야 된다고 얘기했잖아요. 근데 지금 이만큼 내려왔어요. 그러면 층 개념으로 가지 말고 이평선을 중심으로 이평선이 얘 맞고 갈래, 얘 맞고 갈래, 얘 맞고 갈래, 20일이냐 60이냐 이거 타이밍 봐야 되겠죠. 그 대신 V자는 안 나오고 횡보하고 갈 가능성이 있어 라고 지금 저만의 리딩을 하는 겁니다, 여러분. 네. 어거지 같죠? 네. 어거지라고 생각하면 어거지겠죠, 뭐. 근데 저는 그냥 보이는 대로 얘기할 뿐이니까. 얘도 봐봐요. SK디앤디 폭망했나요? 아니죠. 왜요? 바닥 위치잖아요, 지금요. 이 바닥이 깨져야지 폭망을 하는 거 아니에요. 네? 지금 바닥 다지고 있다고 저는 보일 뿐이죠. 네. 그래서 21선이 좀 빨리 내려와 주면 좋겠다. 그게 SK디앤디에 응원할 수 있는 포인트고요. 주봉은 좀 나쁜데요. 그래도 주봉선으로서도 바닥은 좀 잡아주고 있는 것 같아요. 자, 바닥을. 네. 그래서 바닥 다진 다음에 조금 원바닥, 투바닥, 쓰리바닥, 포바닥, 파이브바닥 만들었잖아요. 반등하면서 이거 뚫는 거. 근데 빨간색으로 좀 뚫었으면 좋겠다 이거죠. 네. 아직 터닝 포인트 지점 안 나왔습니다. 터닝 포인트 지점이라고 말할 수 있는 부분은 이 부분 같은 게 터닝 포인트 지점이에요. 네.
아, 월봉은 좀 아쉽네. 거래량이 아쉬워가지고 뭐라고 못하겠어요. SK디앤디 넘기겠습니다. 한국정보인증 브라보 박수. 자, 한국정보인증은 제가 이때부터 방송했었죠. 아신 분들은 아실 거예요. 이때부터 방송했어요. 여기서 정확하게 구간 나누면 한 이쯤에서 이때까지 방송했을 거예요. 얼추 기억나시죠? 제가 방송한 구간이 이때인가 이때인가. 네, 아무튼 그때 제가 한 얘기가 있어요. 얘는 한번 슈팅 주면 파란색, 슈팅 주면 내려가고 슈팅 주면 내려가고 슈팅 주면 내려가고. 이 성질이 지금 변했나? 내일 내려갈 수도 있어요. 네, 그거는 잘 판단하세요, 여러분. 단 이제는 이런 슈팅이 나오고 거래량이 나왔잖아요. 그럼 이제 무슨 해석을 집어넣어야 되냐? 자, 이렇게 슈팅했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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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다음 여기 첫 번째 슈팅, 얘가 첫 번째라고 합시다. 얘가 두 번째, 세 번째인데 첫 번째 슈팅에 투바닥 찍고 다시 바닥 올리면서 올라갔죠. 이렇게 돼요. 얘도요. 다음에 바닥 저점 올리면서 가면 가는 애예요. 이제는. 이해됐어요? 바닥이 밑으로 이렇게 나와서 뭐 N자형 나오면 안 돼요. 이제는요. 상승형 N자형이 나와야 돼요. 상승형 N자형 이게 나와야 돼요. 투바닥을 만들지 저점을 올리든지 이것만 안 망가지면 돼요. 이것만 안 망가지면서 올라가야 돼요. 근데 여기서 망가졌죠. 끝. 끝. 근데 이 타이밍이 지금 다시 왔어요. 다시 왔어요. 네. 제발 응원 빡세게 한번 해보겠습니다. 기분 너무 좋아요. 상 간 것 같이 기분 좋았습니다. 거래량 2,700만. 와우. 케인사인입니다. 케인사인은 제가 말한 1,800원 통으로 딱 캔들로 만들어야 된다고 했는데 그 이상까지 갔습니다. 저는 최선을 다한 겁니다. 맞죠? 최선을 다했고 얘는 뭐 특별하게 뭐 댓글이 없기 때문에 내일이 마지막 방송. 네, 내일로 작별 인사하는 걸로. 저 잘했죠? 케인사인? 네, 와, 제가 이거 말했잖아요. 이 주봉이 얘는 넘어야 된다고요. 지금 조금 더 넘으면 돼. 그러면 빨간 거 3개 만들었잖아. 다음은 노려봅시다. 우리 한번 4개째. 아? 4개째 한 2,000원 갑시다. 아? 여러분 응원할게요.
마음속으로 이제는 방송이 내일까지니까 만약에 댓글로 케인사에는 계속 방송은 난 지금 하고 있었는데 무슨 말이냐 좀만 더 해줘라 라는 분이 몇 분이 계신다면 할 생각은 있는데 네, 뭐 아무 댓글이 없는 비인기 종목을 제가 계속 할 수는 없잖아요. 왜냐하면 제가 기다리는 종목이 또 있어요. 네. 그래서 일단은 기분 좋게 층 만들었고요. 뚫었고요. 이제는 여기 층을 만들어야 되는데 아마 2,000원까지는 안 갈 가능성이 커요. 한 1,900원에서의 층 하나 만들어야 될 거겠죠? 네. 제발 이번에는 이 바닥이 안 망가져야 돼. 그러면 여러분 케인사인 무서운 종목 됩니다. 외국인 자주 사죠. 파란색 간격보다 더 촘촘해요. 빨간색이. 기간 오늘 대가리 들었네 한번. 제 단탈 거예요 아마. 자, 이렇게 해서 케인사인 제가 이거 눌러볼까요? 없죠? 최근에 산 거 없죠? 케인사인? 네. 근데 한국정보인증은 있기 때문에 계속 반송한다는 거고. 네. 아무튼 뭐 케인사인 계속 듣고 싶은 분들은 댓글 달아주세요. 해달라고 하면 되지 뭐. 없는 것 같아서 그런 거니까. 자, 아무튼 넷마블은 조금 아쉬워요. 그런데 뭐 어떻게 하겠어요. 제 리딩이 좀 맞고 있다는 거로 저는 생각할 수밖에 없고요. SK디앤디는 전혀 지금 두렵지 않습니다. 바닥권에서 잡았다라는 느낌밖에. 바닥이 망가지면 그 다음에 삐요 삐요 비상이고요. 한국정보인증 정말 축하드립니다. 정말 저도 보유하고 있는 사람으로서 너무 기쁘고요. 여러분 내일도 즐거운 하루가 됐으면 참 좋겠습니다. 케인사인 여러분 분명히 수익 구간이에요. 지금 이 상황에서는 지금 마이너스 없으셔야 돼요. 수익 구간이시면 어느 정도 수익 챙기시고요. 복 받으시고요. 뭐 콜라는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여러분 내일 뵙겠습니다. 안녕히 계십시오.